공이야? 차봐 한번. 발 나가. 네 발이 나가나 공이 나가나 한번.
나 아파. 이거 아파.
<laughs> 아, 일로 와.
오, 김치 할 줄 안돼.
오빠 얼굴 너무 작게 나와. 앞으로 빼 얼굴.
오,
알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셋이구나.
야, 완전 박스채로. 와라 와라. 호스를 그냥 빼도 된대요. 나 이런 거 겁쟁이라 잘 못하는데 바람. <laughs> 우레탄 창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밖도 볼 수 있고. 짜자잔! 별아 들어와봐. 바꿔 들어와. 어때 별아? 푹신푹신하지?
이거 이거 두원데요?
어, 저 좋아요?
이거 두원데?
그리고 별아 여기 들어가봐. 짜자잔.
우와, 우와,
어, 어 양말 아래에다 내려놔 별아. 양말 내려놔 그냥. 어.
두원데.
좋아요?
이거 두원. 아이고 이거.
됐다. 됐어.
아이고 괜찮아요. 아, 괜찮아.
얘들아, 안 졸려? <laughs> 괜찮아?
엄마, 근데 우리 사진 찍으러 가자. 엄마도 이거 아가도 했지? 엄마도 이거 아가도 할 거야.
별아, 추울 텐데 춥지?
아니야, 추운데?
밖에 추운데?
아니야, 이거 아도 이거 이거 따뜻해.
그거 바지는 추운데 너.
아니야, 아도 이거 따뜻했네.
<laughs> 누가 봐도 추운데. 짝.
사다 사다 하늘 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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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사다 안아세요.
너무 무서워.
공고.
공이야? 차봐 한번. 발 나가. 네 발이 나가나 공이 나가나 한번.
나 아파. 이거 아파.
<laughs> 또 들어? 개미 나온다 개미. <laughs> 봐줘 어때? 별이가 누가 이겼는지 봐줘.
어, 별이가 누가 이겼는지 봐봐. 봐봐. 승부 조작하는 거야, 오해는 지금.
<laughs>
봐봐. 뭐야, 봐봐. 가위. 가위바위보.
뭐, 앵갔다!
누가 이겼어? 하나, 둘, 셋.
이, 아이,
가위바위보.
누가 이겼어라?
잉갔다! 우리 아빠.
맞지?
어.
아빠 또 이길 수 있다. 봐봐. 어이, 아빠 봐봐. 가위바위보.
잉갔다!
<laughs> 누가 이겼어?
아빠 같다.
진짜?
아빠 져줘.
자,
엄마!
자, 하나, 둘, 셋, 김치.
김치.
하나, 둘, 셋.
아이, 피했어.
어윤이 모자 어디 갔어? 어윤이 모자.
떨어졌어.
아기다.
안 돼, 어윤이 모자.
두 번 더 자면 별이 생일이야.
짜잔.
진짜 생일.
자, 하나, 둘. 머리가 진짜 그러네.
오늘은?
하나, 둘, 셋. 김치.
오늘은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자, 하나. 오케이. 하나.
근데 엄마, 우연히도 고니고, 아.
응. <laughs> 야! 빨리 와. 아, 일로 와.
일로 와, 뭐니? 어, 얼굴 빼꼼. 까. 오, 왜 김치 할 줄 안돼.
오빠 얼굴 너무 작게 나와. 앞으로 빼, 얼굴.
오,
<laughs> 나는 생일자예요.
코뿔소다.
오늘은 제 생일이거든요.
엄마, 이거 봐요.
오늘은 제 생일이에요. 오늘은 제 생일이에요.
코뿔소.
어? 코뿔소야? 저기 봐봐. 카메라 봐봐. 엄마 이거 난로 해줄게. 기다려봐.
이거 줘. 잘 먹겠습니다, 엄마.
자, 그렇지.
아, 예뻐라.
자, 잠깐만.
<laughs> 세상에. 그래, 오빠. 응.
엄마, 엄마.
응, 잘했어. 응. 아이고, 장점이네. <laughs>
오연아, 오연아. 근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다리 아빠 손가락.
음, 엄지손가락 뽀뽀구나. 우와.
모연이가 손가락이 더
그래? <laughs> 어, 남자애라고 그래도 오, 멋있다.
엄지 손가락.
엄마, 이렇게.
아, 그렇게 하는 거래? 음, 맛있지? <laughs>
응.
최고야? 음.
나 엄마 아빠 몰라.
그러네. 그렇게 하면 보여? 음.
이렇게, 이렇게.
음, 그럼 잘 보이네.
엄마, 이거 봐요. 엄마도 못 듣고 아빠도 못 듣고 있다.
그러네. <laughs> 자, 자리 옮기기 전에 오빠, 자리 옮기기 전에 생일 파티를 하자.
뭐야, 빨리 와서 일해.
나 이거
엄마, 이거 시지 않아.
안 추워?
시야?
안 추워?
이거 포도맛.
포도 맛이야?
포도맛은 바로바로 나 먹었던 이거, 이거 줄게, 우연. 우연아, 다 먹고. 아이바.
얘들아, 그, 얘들아, 얘들아, 밖에 나왔으니까 좀 더 조용히.
주세요. 여기 주세요.
왜 다 너에게 뭐하니?
예. <laughs> 손이 안 나.
그냥 좀 줘. 그냥 좀 줘. 장난 별아 약 올리는 거 너무 나빠.
저, 저 이거 먹고 이거 다 먹지 않아? 네? 네?
네.
먼저 이거 이렇게 한 입에 먹었지 않아? 한 입에 먹지 않아? 엄마, 우연히 또 한 입에 먹었어.
오, 맞아, 그래. 그렇게 하는 거. 그리고 돌려보래.
이거 어딨지?
이게 뭐야?
여기 있다. 아, 이거 엄마 이거?
맞아. 기차. 맞아요. 기신의 초를 한번 세 개 붙여보세요.
엄마
별이 그 다음 뭐야? 별이 똑같은 것끼리 뭉쳐보래. 자, 어디서 소리가 났어?
아, 직항구.
여기서 났지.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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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야야야야야야.
아예, 오연아. 자, 노래 준비.
이, 하?
자, 자, 잠깐만. 시, 시, 시작.
에유, 에도,
생일 축하합니다. 아직 안 돼.
아니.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별이의 생일 기다리세요.
누나의, 누나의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 예, 앵기 오는 별이가 노래 부르고 시작.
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
생일 축하합니다.
뜻이 뭐야? 축하합니다.
예.
이것도.
안 그러면 <laughs> 어, 뜨거워, 뜨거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위험한 것만 해라 아주 그냥. 야, 오연아. 어, 우리 아빠가 해준대, 오연아. 아빠가 해준대, 오연아.
엄마, 그것도.
아, 오연이 아빠가 저거 해준대.
이거 오연이 거 여기 있어.
자, 봐라.
엄마 이쪽에 있어.
봐라, 이거 괜찮아.
아빠 잘, 엄마 고마워요. 아빠도 고마워요.
어, 태어나줘서 고마워, 우리 별이. 사랑하는 별이.
엄마도 알 거야, 안아요.
이거 상자에 가져가야지.
비 조금 맞아도 되지 뭐. 맛있어?